스포츠 소식을 날카롭게 논평해드리는 스포츠 전문 지식 채널 월드스포티비입니다. 오늘은 두 갈래 이야기를 묶어서 해석드립니다. 첫째, 최근 영국 축구계가 왜 거센 비판을 받고 있는지 구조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둘째, 손흥민 선수를 낮춰보던 시선들이 왜 지금 결과 앞에서 설 자리를 잃었는지 실제 경기를 근거로 입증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몇 시즌 동안 잉글랜드는 브이에이아르 판정 오류 해석 일관성 문제로 반복적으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에도 판정 오류 해석 변화 통계가 지속적으로 집계됐고 이천이십삼 년 리버풀 토트넘전 디오스 오프사이드 오류에 브이에이아르 음성 공개는 제도 신뢰 자체를 흔드는 사건이 됐습니다. 레퍼리의 주관 유지라는 명분 아래 잘못된 on-field 판정이 그대로 확정되는 사례도 논쟁을 키웠죠. 에버튼 노팅엄 포레스트의 승점 삭감 같은 피에스알 처분은 하향 구단엔 칼 같고 빅클럽엔 느리다는 이중잣대 비판을 키웠습니다. 반면 맨시티의 백십오 개 혐의는 절차가 길어지며 결론이 언제 나오느냐는 불신이 누적됐죠. 제도 자체의 취지는 타당하지만 속도와 일관성이 담보되지 않으면 리그 공정성에 금이 갑니다. 피프프로와 유럽 주요 리그는 국제 클럽 일정을 동시에 늘리는 피파 유에파의 정책에 공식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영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에프에이컵 재경기 전면 폐지는 하부리그 수입 창구 축소로 비판을 불렀고 빽빽한 캘린더 플러스 수익 논리가 선수 건강과 축구 생태계를 갉아먹는다는 지적이 커졌습니다. 이천이십육 이십칠 시즌부터 프런트 셔츠의 도박 광고는 사라지지만 슬리브 엘이디 디지털 노출은 여전히 허용됩니다. 팬 전문가들은 겉보기에만 후퇴, 본질은 그대로라고 비판합니다. 상업화 자체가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클럽 재정 다변화 팬 신뢰라는 더 큰 과제를 가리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손흥민 선수를 둘러싼 과거의 일부 영국 여론 팬 라디오 블로그 글을 보면 프리미어리그에서 기대 이하, 팀의 축은 아니다 같은 폄하가 존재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천십육 년 토트넘이 손흥민을 믿을 수 없다는 코멘터리나 방송에서 overrated라며 깎아내리던 팬 발언이 남아있죠. 이는 빅클럽 중심 트로피 기준 화제성 편향이 만든 초기 인식의 오류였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현장 전문가 레전드들이 월드 클래스라는 합의를 반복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모리뉴 감독의 유명한 손날두 멘트는 상징적 장면이죠. 이천이십오 년 여름, 손흥민은 토트넘과 십 년을 마무리하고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했습니다. MLS 클럽 공식 발표와 주요 매체가 일제히 확인했습니다. 이 브이에이아르 신뢰, 피에스알 형평성, 과밀 일정, 상업화, 문화 문제는 잉글랜드 축구가 스스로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독립 규제기구 논의와 법제화도 이런 배경에서 나왔고 통과 과정 권한 범위를 놓고 지금도 논쟁이 치열합니다. 즉, 제도와 거버넌스 차원의 자업자득이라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평가 프레임의 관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빅클럽 트로피 중심 화제성 편향 프레임으로 손흥민을 과소평가한 시선은 결과적으로 현장 성과에 뒤늦게 끌려왔습니다. 레전드 감독 동료가 일찌감치 클래스를 인정했는데 일부 미디어 팬 담론이 늦게 따라붙은 셈입니다. 초기 폄하 사례는 지금 되레 과거의 오판으로 회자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인식도 바꾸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프리미어리그에서 진짜 탑이면 트로피가 많아야 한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무관서사는 종결되었습니다. 중요한 건 트로피 숫자 자체보다 결정적 순간을 실적으로 바꾼 사례입니다. 빌바오 결승이 그 증거입니다. 빅 게임 임팩트가 부족하다는 말도 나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맨시티를 상대로 한 챔스 팔 강 일, 이 차전 연속 득점은 세계 최고 밀도의 수비를 상대로도 통하는 결정적 생산성을 보여줬습니다. 해외가 과대평가한다는 말도 나옵니다. 그러나 해외 평가는 동료 감독 레전드의 체감과 공식 기록 위에서 합의가 쌓였습니다. 모리뉴의 소날두 발언과 유럽 재패 장면은 결코 홍보물이 아닙니다. 사실 관계에 따른 명확한 평가라는 것입니다. 축구는 의견의 게임입니다. 다만 합의가 끝난 사실 위에 의견이 서야 건강합니다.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만큼은 좋아하시든 비판하시든 먼저 인정해야 할 최소한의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그 근거는 팬심이 아니라 현장 권위자의 평가와 공식 기록입니다. 우선 손흥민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휘했던 조제 모리뉴의 언어는 상징적입니다. 이천십구 년 번리전 원더골 직후 모리뉴는 내 아들도 그를 손날두라고 부릅니다. 오늘 그는 정말 손날두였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과장된 수식이 아니라 세계 정상급 공격수의 드리블, 가속, 각도 창출 마무리를 한 장면에 응축해냈다는 현장 감독의 체감 평가였습니다. 게리 네빌은 스카이 스포츠 해설에서 손흥민을 두고 세계 어느 팀에도 들어갈 선수, 정말 놀라운 선수라고 규정했습니다. 특정 경기의 단발 감상이 아니라 off the ball 타이밍, 양발 결정력, 전환 속도가 프리미어리그 정상 구단에서도 즉시 통용되는 보편적 엘리트 스킬 세트이라는 뜻입니다. 폼 기복 국면에서도 리오 퍼디난드는 손흥민을 내리는 얘기는 blasphemy, 신성모독 수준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는 같은 방송에서 케인이었으면 이런 질문 자체가 없었을 것이라며 손흥민에게 비정상적으로 높은 기준이 적용되는 담론을 지적했습니다. 즉, 일시적 부진과 클래스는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냉정한 구분입니다. 위르겐 클롭도 공개석상에서 내 인생의 큰 실수 중 하나는 손흥민을 영입하지 못한 것이라며 월드 클래스를 직접 언급했습니다. 이는 리그 라이벌 감독의 립서비스가 아니라 함부르크 레버쿠젠 시절부터 이어본 장기 관찰의 결론이었습니다. 현장 권위자의 언어를 뒷받침하는 건 공식 기록입니다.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손흥민은 페널티킥 없이 스물세 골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이는 득점 총량이 아니라 득점의 순도를 증명하는 지표입니다. 또 이천이십삼 년 사월 프리미어리그 통산 백 골 아시아 선수 최초에 도달했고 손 케인 조합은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프리미어리그 역대 최다 합작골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기술 지속성, 상호작용 가치가 모두 정량화된 사례입니다. 개인의 기술 증명 측면에서도 이천십구 년 번리전 칠십 미터 질주골로 손흥민은 피파 푸스카스상을 수상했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골은 운이 아니라 볼 캐리, 가속, 각도 창출, 양발 마무리라는 복합 기능의 총합입니다. 미학과 효율의 교점을 국제기구가 공인한 셈입니다. 그리고 상징의 마지막 퍼즐도 메워졌습니다. 스퍼스의 가뭄을 끝낸 주역, 아시아 축구의 선구자라는 헤드라인을 앞다퉈 달았습니다. 트로피, 리그 장기 실적, 국제적 상징성이 교차하는 평가의 종결선에 가까운 사건이었습니다. 정리하면 손흥민에 대한 논쟁은 이제 호불호의 문제가 아니라 기준의 문제입니다. 모리뉴, 네빌, 퍼디난드, 클롭처럼 서로 다른 배경의 전문가들이 동일한 결론에 도달했고 그 결론은 골든부트, 백 골, 합작골 최다, 푸스카스상, 유럽 트로피라는 검증 가능한 사실과 수렴합니다. 이 정도 교차 검증이라면 비판적 시선을 견제하시는 분들도 인정해서 출발하셔야 공정합니다. 인정 이후의 논쟁, 예컨대 특정 경기에서의 전술 적합성, 대표팀과 클럽 환경 차이, 나이에 따른 역할 전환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하지만 클래스 자체를 부정하는 논쟁은 더 이상 생산적이지 않습니다. 손흥민의 가치를 단번에 설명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세계 어느 팀에도 들어갈 선수, 네빌라는 문장은 사실상 시장 보편성에 대한 선언입니다. 여러분이 선호하는 구단의 전술틀, 전이 속도, 압박 강도, 페널티 외 득점 의존도 중 어디에도 손흥민의 스킬 세트이 겹치지 않는 곳은 거의 없다는 뜻이지요. 그렇게 손흥민 선수를 무시하던 잉글랜드 축구, 지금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나요? 제도 신뢰, 형평성, 선수 보호, 상업화 문화라는 구조적 지점을 놓고 깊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손흥민은 유럽 최정상 무대에서 장기적으로 검증됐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주장으로 유로파리그 우승을 이끌며 상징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후 LAFC 이적으로 커리어 이막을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저평가는 결국 평가 체계의 한계였고 손흥민은 결과로 그 한계를 돌파했습니다. 따라서 영국 축구계를 향한 비판은 손흥민 개인의 복권을 넘어서 어떤 기준으로 선수를 평가할 것인가에 대한 자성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결론은 명료합니다. 프레임이 아니라 증거를 보면 손흥민은 이견의 여지가 적은 월드 클래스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전문 지식 채널 월드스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